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비 피해 없이 잘 지내가셨는지요? 뒤에 지금 뭐 번개가 막 칩니다. 이제 장마가 끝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기상이 불안정해서 그런지 소나기가 가끔씩 오고 있습니다. 태풍 피해도 없이 무사히 잘 지나가길 바라겠습니다. 또 비도 많이 왔기 때문에 뱅에돔은 조금 접어두고 오늘은 민어, 이제 여름철 보양식이죠. 지금 키로에 5만원씩 한다고 하는데 민어 낚시 오늘 마지막 졸업식입니다. <laughs> 얼마 하지는 않았지만 민어 외수질 낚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상위 카드를 클릭해 주시고요. 또 민어가 조금 주춤했었는데 이제부터 조금씩 된다고 하니까 사이즈 되는 녀석들로 오늘 한번 만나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여기는 고흥 외나로도입니다. 민어 낚시하러 가보시죠. 올해 제가 민어 낚시를 한 두 번, 세 번 정도 왔었는데 조황이 신통치가 않았습니다. 올해 윤달이 좀 있어서 그렇다 보고 비도 좀 많이 오고 그랬거든요. 이제부터는 좀 마리수는 안 돼도 사이즈급들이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타는 선사는 고흥의 이스크라호입니다. 채비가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이곳은 나로도 앞에 있는 탕건여라는 곳입니다. 조류 때마다 바람이 불기 따라서 봉돌이 좀 달라집니다. 통상적으로 30호를 하는데 바람이 좀 많이 분다든지 배가 많이 밀리고 하면 또 40호 쓰기도 하고 50호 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채비는 외수질 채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외수질 낚시를 할 때는 드래그를 잘 풀어놔야 됩니다. 드래그를 꽉 잠그게 되면 고기가 들다가 풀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손으로 딱 당겼을 때 감기는 정도, 그 정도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됐습니다. 새우 미끼 끼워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50호 이상 할 수 있는 문어대 외수질 채비에 목줄은 봉돌보다 10cm 정도 더 짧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봉돌은 오늘 35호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대합니다, 대하. 너무 크지요? 민어 외수질 입질 같은 경우에는 돔낚시나 부시리처럼 빵빵 때리진 않습니다. 빵빵 때리진 않고요. 입에 삼켜놓고 뚝뚝 당기는 그런 입질을 보이거든요. 한번 툭 당긴 다음에 쭉쭉 갈 때 그때 챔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철 보양식이기 때문에 고기 몇 마리 잡으면 또 주위에 또 줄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올해는 민어가 조금 늦은 편입니다. 마리수보다는 사이즈가 압권입니다. 봉돌을 통통 쳐보면 바닥이 돌인지 흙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원줄을 계속 죽여주면 반대편이라든지 뒤편에 사람들하고 걸리거든요. 바닥을 끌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오늘 목표는 6자 이상으로 2마리 이상 잡기를 원합니다. 요즘의 패턴으로 민어가 완전 새벽보다는 해가 조금 뜨고 나서부터 입질 빈도수가 더 잦다고 합니다. 새벽녘에는 연습 삼아 있는지 없는지 탐색차 하는 거라 보시면 돼요. 선장님 말씀으로 한 9시, 8시, 9시 넘어가면 그때부터 입질이 좀 이어진다고 합니다. 또 물때 따라 다르고 하기 때문에 또 언제 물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렇다고 하네요.
그렇죠.
괜찮아요?
야, 이게 뭐겠습니까? 장어. 딱 이빨이 장어 이빨같이 비인다.
개새끼야!
뭐요? 아이고, 처음으로 입질 받았는데 나가삐네. 입질 안 받았습니다. <laughs> 입질 안 받았다.
왔어.
왔어, 왔어. 민어다 이거. 와, 나 입질 약네. 통통통 이라네. 예. 진짜 깔짝깔짝하네. 와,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 씨알은 별로 안 크다. 자, 그래도 한 6자는 되겠습니다. 자, 이 맛에 민어합니다. 이런 놈, 이런 놈. 아, 이리 입질이 약노. 자, 아, 또 고기 잡으니 힘이 납니다. 참 희한한 기라 이게. 자, 고기가 조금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앞뒤로 입질이 막 오네. 시간 잘 지키네. 자, 입질, 입질.
아싸.
자, 이 맛에 민어 낚시합니다. 시간 딱 땡겨 오네. 광어다, 광어.
Oh my God.
이야. 어초입니다. 어초. 수중 어초를 지나가면서 어초 옆에 있는 민어를 사냥을 하는데, 요런 데는 어초 입구에서 입질을 많이 하거든요. 요런 데는 좀 큰 게 많이 숨어 있어요. 1m 한 마리, 아까 80 넘는 거 한 마리 딱 잡았으면 딱 좋겠는데, 오늘 날씨도 좋고 좋습니다. 대물 한 마리. 이 외수질 낚시가 찌낚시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한번 해보시면 매력이 있는 낚시입니다. 일단 첫 번째 손맛이 좋아요. 깔짝깔짝거리다가 탁 치면 그때부터 확 달려나가는 그 맛이 진짜 일품이죠. 그리고 고기가 상당히 비쌉니다. 탈탈거리는 게 백조기네.
정답입니다.
히트! 통치, 통치. 백조기인가? 백조기인가? 아니네. 놓쳤습니다.
오케이, 물었어.
다시 잡았습니다. 도망갔네.
야, 뜰채 대야 되겠다.
안 돼! 오케이.
히트. 고기 작네. 쏨뱅이.
어허.
아싸.
자, 한 마리 히트 했습니다. 넣자마자 머리 맞췄다. 예. 머리 맞췄다, 머리 맞췄어. 자, 요거는 50이 넘겠습니다. 드래그 너무 많이 풀었어. 자, 좋습니다. 좋아요. 오, 이야, 이야, 칠자네. 아, 그걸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야, 너도? 아, 나도. 오케이, 물었어.
와, 히트. 좀 작습니다. 어이, 맛있는 사이즈입니다.
마 다 했어.
올해 제가 민어 낚시를 한 세네 번 왔는데 비가 와서 못하고 기상 조건이 안 좋아서 몇 마리 못 낚았는데 오늘 마리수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작긴 하지만 그래도 초반 시즌보다는 낫네요. 평균 씨알도 괜찮고. 자, 그렇지.
아싸.
히트 히트. 자, 좀 큽니다. 어허. 어이, 빠졌다. 어? 아, 안 빠지네. 아, 안 빠진다. 아, 놀래라, 씨. 와, 내 빠진 줄 알았다. 와. <laughs> 깜짝 놀랐네. 와. 이 맛입니다, 이 맛. 어이구, 좋아. 어이구, 좋아. 마지막으로 화려하게 장식하네. 육자는 된다. 자, 얼굴 한번 보자.
딱 6자 되겠네. 6자 딱 되겠습니다. 아, 마지막에 살려주네. 와, 빠진 줄 알았네. 위로 이 타고 올라오비네. 와, 시급했습니다. 와, 빠진 줄 알았어요. 아, 오늘 뭐 초반에는 고기가 좀 안 돼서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그래도 확실히 시즌이 접어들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항에 들어가서 이제 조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이제 집에 들어가시죠.
아, 이거 진짜 잘 되네. 이 정도면 나로도에서 낚시하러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딱 지금 제철이니까 지금 낚시하러 오시면 될 것 같아요. 7자입니다. 7자. 7, 6, 5, 4, 3, 3은 아닙니다. 다 4는 넘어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성사해서 포장을 해서 또 주변 지인분들한테 선물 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받은 사람들도 기분 좋겠다.
어르신, 회장님, 시키는 대로 다 할게. 어? 내가 뭐든지 할게. 이렇게 싹싹 빌게.
다.